우리가 이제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들 말씀드릴 때 빼놓을 수 없는 사실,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죠. 그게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빨리 선물 바로 드릴 거예요. 무슨 상이죠? 소녀상인데요. 소녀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그 소녀상을 보면, 여러분 자세히 보면요, 이게 거기 그 소녀의 발이 이렇게 들려 있어요. 그리고 맨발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맨발인 이유는 도망가지 못하게 신발을 빼앗긴 거예요. 일본군한테. 실제로 뭐 그랬었고요. 그 들려있는 그 발꿈치는 뭐냐면, 이게 정말 천신만고 끝에 살아오신 그 할머님들도, 그 소녀들도 고향에 와서 고향 땅을 제대로 밟지도 못할 정도로 정착하지 못한 그런 어떤 할머님들을 뜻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이제 맨발로 입고 하니까 날씨가 추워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이게 진짜 감동적인 건데요. 시민 여러분들이 맨발이 진짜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어떤 담요 같은 걸 덮어드리기도 하고, 뭐 신발 같은 거 이렇게 어떻게 신경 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목도리를 직접 떠가지고 이걸 매드립니다. 그게 사실 이름은 소녀상이지만요, 잘 보시면요, 발견하신 분 계실지도 몰라요. 그림자가 어떠냐면 허리가 이렇게 완전 굽어있는 할머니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그림자는 할머니, 지금 그 동상 자체 이제 소녀인데, 그게 그림자 할머니인 이유는 지금까지도 어떤 풀리지 않은 할머님들의 어떤 한을 뜻합니다. 그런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냥 소녀상 보고 소녀를 만든 동상이구나, 이게 아니라. 그리고 여러분 딱 보면 이제 동글 납작한 어떤 그 얼굴은 당시 이제 조선 소녀들의 어떤 얼굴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보면요, 되게 거칠게 그냥 대충 잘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나의 고향이나 아니면 부모님, 가족으로부터 어떤 단절됐다는 걸 상징을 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요, 어깨 위에 이렇게 비둘기가 있습니다. 비둘기. 이 비둘기가 무슨 뜻이냐면 말 그대로 평화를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림자 안을 잘 보면요, 뒤에 그림자 이렇게 할머니의 모습을 하고 있는 이 그림자를 잘 보면은 거기에 이제 하얀 나비가 있어요. 나비가 이제 왜 우리 그런 나비가 이제 어떤 돌아가신 할머님들이 어떤 한을 풀기는 그 자유롭게 이제 날아다닐 수 있는 어떤 그게 나비잖아요. 근데 그런 어떤 염원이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잘 보면은 항상 그렇지만 이 소녀상 옆에는 이렇게 의자가 하나 놓여져 있어요. 더 놓여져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이미 세상을 떠나신 이제 할머님들을 의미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여기 의자에 여러분들 이제 거기 가면요, 거기 앉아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러분 앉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소녀가 주먹을 꽉 쥐고 있죠. 되게 뭐랄까 갸냘픈 손이지만 주먹을 쥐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본으로부터 진짜 진심 어린 그런 사과를 받겠다는 그런 어떤 의지를 나타냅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일본 측에서 뭐라고 했죠? 소녀상을 철거하라는 어떤 그런 어떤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죠. 여러분들 2016년 10월 4일에 일본의 아베 총리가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이미 그때 뭐 위안부 협상이 끝나고, 이 협상이 이제 있었죠. 끝나고 난 다음인데 위안부 할머님들께 사과 메시지를 보낼 생각이 털끝만큼도 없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런 발언을 하셨다고요. 말 그대로 털끝만큼도. 제가 이렇게 털끝 보이시죠? 요만큼도 지금 없다는 거예요. 아주 그냥 그 협의할 때는 뭔가 미래를 위해서 무슨 돈도 내놓고 굉장히 뭔가 한 것처럼, 굉장히 우리가 뭐 되게 뭔가를 위해서 한 것처럼 그렇게 이제 나오더니 털끝만큼도 없다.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